김형석 관장 고소건에 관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회를 맡은 저는 천안민주단체연대의 원장을 맡고 있는 박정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실보도와 정론 형성을 위해 노력하시는 언론 여러분께 진심의 마음을 담아 고마움을 전합니다. 본 단체는 독립운동가 후손, 역사단체, 시민단체가 연대하여 결성된 단체로 외라이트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퇴출을 위해 지난 팔월 이십일부터 독립, 독립기념관 내 결의누리관에서 십오 일째 점거 농성 중에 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경 기자회견을 준비하던 독립운동가 후손인 황선건, 이해석, 황선건 선생은 본 역사 독립, 에, <clears throat> 독립국민행동 단체의 대표이며 이해석 선생은 광복회 대의원입니다. 두 분이 앉아있던 그늘막을 건장한 체격의 성명 이상 독립기념관 경비원 다수가 합세하여 철거하는 과정에서 집단 폭행이 있었으며 이로 인해 전치 이 주 이상의 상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이는 독립기념관 김형석 관장의 사주를 받은 사무처장 민병훈 명령에 따른 것으로 보이며 이에 독립운동가 후손 폭행 피해자 황선건, 이해석은 독립기념관 김형석 관장의 법적 책임을 묻고자 고소장을 제출하는 바입니다. 국민적 관심도가 높은 이번 사안에 대하여 취재, 보도 요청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호 두 개만 하겠습니다. 보훈부는 외라이트 김형석 관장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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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립운동가 후손 폭행 김형석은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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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은 두 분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황선건 대표께서 당시 상황에 대해 증언하시겠습니다. 황선건 대표는 육십만세 유족회 대표이시며 애국지사 황정환 씨의 후손입니다. 나와서 증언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육십만세 운동 주동자 중 한 분인 황정환 애국지사님의 손자 되는 사람이올시다. 저희들이 독립운동가 후손들과 함께 친일적 망언을 일삼는 독립기념관장 김형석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지난 팔월 이십일 독립기념관의 결의누리관을 점거하게 되었습니다. 이틀째 되던 이십이일 공칠 시 이십 분경 그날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었던 중에 느닷없이 독립기념관의 경비를 서는 건장한 수명의 사람과 또 그 지휘를 하는 조직적인 계획이라고 보아지는데, 이들에 의해서 그 천막을 강제 철거당하면서 저희들을 무차별적으로 끌어내거나 폭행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와 함께 활동을 하던 우리 이혜석 동지를 비롯한 두 분이 타박상과 목, 허리, 손목, 또 그리고 발목 등을 삐거나 다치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희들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으면서도 농성장을 떠날 수 없었기에 최소한 그들이 최소한의 치료 조치와 또한 사과 등을 하기를 기다려왔습니다. 열흘이 지나도 이들은 반성의 여지가 없이 계속하여 이 문제를 숨기기만 하는 상황이 벌어졌기에 어제 저희들은 도립 천안의료원에 방문하여 전문의로부터 열흘이 지났지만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상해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이 문제는 단순한 집단, 집단 폭행이 아닌 독립운동가 후손을 능멸하는 만행에 가까운 것이고, 특히 독립기념관장을 퇴출하는 그런 자리에 있는 저희 후손들을 의도적으로 제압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독립기념관장 김형석의 책임이 막중하다고 할 것이고, 그 사주를 받은 그 사무처장 민병헌과 함께 이루어진 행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경비들 또한 또 그런 내용들을 저희들에게 일부 말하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단순한 경비에 의한 폭행이 아니라 독립기념관장 김형석의 만행이라고 볼 수 없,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 문제를 오늘 충남 경찰청장에게 고소장을 함께 제출하면서 엄중한 처벌과 역사적 책임을 물으려고 합니다. 우리 기자 여러분께서도 이 문제를 심각히 한번 다뤄주시고 또 비중 있게 살펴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상황과 당시 이 주 이상의 상해를 입었다는 말씀, 그리고 오늘 경찰청에 고소를 한다는 그런 발언이었습니다. 구호 하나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독립운동가 후손 폭행 김현석 관장 퇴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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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렴치범 김형석 관장 당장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예, 다음은 광복회 대의원이면서 애국지사 이재만 후손의 후손인 이해석 대표님의 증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복회원이자 광복회 서울특별시 대의원 이해석입니다. 저는 이재만 지사의 손자인데요. 이재만 지사는 바로 이곳 충남 홍성 금마에서 어, 삼일 만세 혁명을 주도하신 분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가산리, 동서리, 도평리의 주민들, 이웃들과 함께 시나리오를 써서 어, 연극을 가장해서 만세 혁명을 주도하신 걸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하나 참고하실 만한 내용은 우리나라 금마 면단위에서는 백팔십사 분의 독립영웅이 있는 곳은 금마면이 유일합니다. 홍성분들이라서 잘 아시겠지만 어, 면단위로서는 백팔십사 분의 독립영웅이 나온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한마디 말씀 더 드리면 참 참담합니다. 지금 뭐 칠십 년대도 아니고 팔십 년대, 그땐 저 많이 끌려가봤습니다. 더군다나 이재명 정부 하에서 이런 폭행이 일어난다는 것에, 일어난 거에 대해서 정말 참담한 뿐이죠. 그리고 시, 시일이 지금 십 일이 지났는데 아무런 조치가 없어요. 사과 한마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난 팔월 이십일부로 부일 종미 파렴치한 세력들에 의해서 점거당했던 독립기념, 독립기념관을 저희 후손들이 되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 되찾은 것을 그대로 다시 뺏길 수는 없으니 우리 후손들뿐만 아니라 홍성, 천안, 애국 시민들께서 잘 지켜주셔서 완전체인 독립기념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해석 선생님께서 예, 이재만 선생님에 대한 애국지사에 대한 말씀이 있었고요. 예, 기자분들의 관심으로 이것이 원만하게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발언이었습니다. 예, 구호 하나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훈부는 외라이트 김형석 관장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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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이름으로 김현석을 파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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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두 분 유족 나오셔서 여기 앞에서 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그다음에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참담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항일 독립운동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은 이 땅에서 독립열사의 후손들이 다시 친일 세력과 맞서 싸워야 하는 이 비극적인 현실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독립기념관은 단순한 전시관이 아닙니다. 나라 없는 서름 속에서 목숨을 바친 선열들의 뜻을 모아 세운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주권의 뿌리 그 자체입니다. 그런 독립기념관에 우리의 독립 노력을 부정하려는 자가 있습니다. 이곳 최고 직위인 김형석 관장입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가 임명한 뉴 을사오적 중 한 명입니다. 뉴라이트라는 달콤한 외피를 두른 친일 매국 인사입니다. 그는 해석의 다양성이라는 미명 아래 친일을 정당화하는 발언을 내뱉습니다. 이는 사실상 반역행위입니다. 경고합니다. 김형석 즉각 사퇴하십시오. 독립기념관을 친일과 내란의 선전 도구로 만드는 시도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지금 이곳에 조국혁신당 충남도당과 각 지역위원회 그리고 당원분들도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저희 조국혁신당은 내란을 옹호한 친일 뉴라이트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독립기념관 등에 대한 상설 특검을 추진하겠습니다. 민족의 역사를 부정하고 친일을 미화하는 자들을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이 땅에 다시는 뉴 을사오적, 뉴라이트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저희 조국혁신당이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이곳에서 농성에 건강을 잃지 않으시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사독립국민행동의 황선건 대표님 한 말씀 듣겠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이십 일부터 친일, 매국노, 내란 세력의 잔재 김형석을 끌어내리기 위하여 저를 비롯한 독립운동가 후손과 역사단체 여러분이 함께해서 이곳을 점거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조국혁신당의 당대표 권한대행께서 처음으로 정당으로서는 대표 지도부가 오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조국 전 당대표를 좋아합니다. 또 그분이 이 어려운 역사 속에서 끝까지 싸워서 온 가족이 어려움을 겪고 또 본인은 수용생활까지 하고 나온 이런 입장에서 혁명적 상황이 국민으로부터 벌어지고 빛의 혁명으로 새로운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란 잔재 세력들이 아직도 남아서 이 세상에 자리를 차지하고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이런 자들을 모조리 몰아내는 선봉에 계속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들은 이 역사 현장에서 역사를 새로이 쓰기 위한 노력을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우리 농성장에 함께 있는 우리 후손 여러분, 그리고 역사단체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 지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사퇴하라 해, 해주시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김형석은 이제 사퇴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퇴출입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독립기념관장 자리를 내놓고 즉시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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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형석 전 독립기념관장은 집으로 가라! 집에 가라! 가라! 가라!
기자회견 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사왜곡 친일인사 김형석 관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두 분만 좀 도로장 피해자 뭐 그 민원실 쪽에다가.